안녕하세요, 라탕입니다. 1월 한 달간 다이어리를 어떻게 썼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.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쓰는 다이어리는 3년 다이어리로 같은 날 뭘 했는지 볼 수 있어요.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글자만 쓰려고 했거든요. 근데 얘도 꾸며보고 싶어서 스티커를 붙이기 시작했어요. 여기는 잘 못 꾸미기도 했지만 내용이 여기 반이라 <laughs> 가려놨어요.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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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이나우 작가님의 펄리 스티커예요. 제가 두 번째로 제작해본 무광 스티커인데 맛있는 모모씨라고 무광이랑 펄 둘 다 해봤는데 펄이 더 예쁘더라고요. 반짝이 보이시나요? 정말 너무 예뻐요. 요것도 제가 제작한 스티커인데 여기저기 붙이기 좋아요. 밑에 색종이 같은 거는 모나미 데코마카인데 발색이 잘 되고 뒤에 비침이 없어요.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룸룸님 공룡 스티커인데 과일 버전인 것 같아요. 이 페이지는 모두 공룡으로 통일했습니다. 불 품고 있는 공룡 너무 귀엽지 않나요?
여기는 노랑노랑 컨셉으로 한 건데 노란색은 다 끌어모았어요. 제가 좋아하는 조아모님이 주신 덤 스티커와 씰 스티커를 아주 소심하게 붙였어요. 이건 다이소에서 산 세로 마테인데 가로로 붙여버렸습니다. 멜로무님의 곰젤리 스티커인데 색이 예뻐서 여기저기 붙이기 좋아요. 키위가루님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. 다이소 마테인데 하나씩 떼서 쓰는 버섯이에요. 이것도 만든 스티커인데 귤 모모씨예요. 색이나 펄이 마음에 쏙 들게 나와서 좋아요. 멜로무님 날씨 스티커인데 너무 귀엽고 앙증맞아요. 이건 멜팩에 있는 스티커들 같아요. 처음으로 떡 메모지를 써봤는데 대한문구에서 샀어요. 다이소에서 제일 유명한 미니멜로우 마테입니다. 룸룸님 스티커랑 멜리팩토리 스티커로 꾸며본 과일 테마 다꾸인데 스티커들이 색감도 밝고 너무 귀여워요. 특히 요 딸기 마카롱 너무 귀여워요. 이 페이지는 겨울이 테마인데 겨울 모모씨로 꾸며봤어요. 귤, 호빵, 군고구마, 목도리한 모모씨, 모자로 구성된 스티커예요.
여기는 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나은님 스티커로 도배했습니다. 영롱한 아이들을 보니 조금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에요. 데이스테이션에서 모눈을 산 기념으로 꾸며본 우주 다꾸입니다. 여기는 꾸미는 거 영상으로 찍어놔서 거기서 자세히 설명할게요. 대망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. 요것도 제작한 스티커인데 민트 모모씨입니다. 이렇게 다 보여드렸는데 3월에 다시 만나요.